빵빵거리다 존나 맞는데?
바로 싸우네?
<laughs>
늦으면 안 태울 거야. 차고에서 가야겠다면서 지금 파밍을 하고 있어?
드링크. 아니, 나 약이 아예 없어가지고.
나 감.
드링크가 보이길래.
나 감.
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아니, 8배 드렸잖아요.
야,
같이 했잖아요. 이렇게. 예, 감사합니다.
8배는 보정기로 퉁쳐야 되는 거 아닐까?
아, 서로 이렇게 거래한 이렇게 내역이 있는데 서로 기분 좋게 갑시다, 사장님. 그래, 이번 라코렐리아에서 맞지 않을까?
어, 내 앞에 차 있다. 차가 가고 있어, 앞으로.
아, 가고 있다고?
내 왼쪽에 버기도 있네?
형들 DMR 준비해. <laughs>
진짜야. 미안한데 얘 속도 줄인다.
쏴.
얘 다 박았다. 내 쪽. 얘 버기 있는 애. 버기인데 개피. 약 반다. 약 빨아. 약 못 빨았다. 오케이. 그 다음 이제 왼쪽 픽업 트럭.
픽업 P1이야.
감히 시비를 걸어?
픽업은 갔어요.
아직은 괜찮겠지? 내 거, 미라도 버려.
체력 없다. 체력 이거 빨면 몰라? 나 노란핑 갈게.
괜찮아. 정현아, 내가 대신 죽을게.
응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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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, 괜찮아. 아까 그 트럭이야. 왼쪽에 트럭이야.
우리 밑에 있는데?
어씨, 획득. 우리 밑에가 어디 쪽이야?
요쯤 있을걸?
근데 이거 뒤도 봐야 되잖아? 그 아까 픽업 트럭이 어디 갔는데?
아, 뒤는 안 봐도 되고. 요렇게 있어요, 요렇게.
아, 연막 확인.
아씨.
기절시킨 데 하나 더 있어.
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오케이.
어디로 갈 거야?
노란 핑 정도만? 많이 말고 조금만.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될까? 이거 호흡벌판일 것 같은데. 느낌 개 안 좋은데, 이거.
오른쪽으로. 좀만 더 오른쪽으로. 잘하면?
여기다, 여기.
아씨.
여기, 여기.
그 집 조심해라.
이거 집 쪽, 집각에서 엄청 나오겠다.
여기 사람이 있네.
집 방향 연막.
여기 뭐지? 이거?
돌집. 돌집 바로 앞이네? 돌집은 아니다. 돌집은 아닌데 판자집, 판자촌.
돌집, 돌집 사람 있어? 안 보이지?
난 안 보여.
돌집에 사람이 있어.
있어?
있어?
여기 연막 뿌리지 않았어? 돌집에 연막 뿌려져 있었는데?
노란 핑까지만 찔러볼까? 아, 술탄 많이 맞을 것 같긴 한데.
총소리 난다. 아야. 씨.
이거 저거 노란 핑 갈 생각하자, 그냥.
응. 돌집에도 있어봤자 하나 아니야?
이거 차에 연막탄이야, 나 이거.
어.
아, 미친. 이거 형주 거 같이 써야겠다. 나이스.
지금 우리 차 쏘던 애 하나 기절. 계속 까불어 진짜.
이거 타자. 1초인데.
어, 미안.
갑시다. 형, 그거 차 없어, 형.
이거 기름 없어.
아, 내려가기만 하면 되겠잖아.
어, 내려가기만 하면 돼. 뭐 어차피 길게 뭐 오래 끌 건 아니니까.
으아, 사람 있어요.
앞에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어, 뭐야, 집 안으로 들어왔어, 씨.
하나 더 있잖아. 집.
하나 더 있는데?
얘도 어디 집 들어갔나 보다.
컷, 컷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오케이.
야, 여기 안에 숨어있네. 와, 대단한 새끼.
씨.
이거 위에서 내려오는 거 봐야 되는데, 이거?
이미 내려오지 않았어? 아, 뒤에?
어, 내가 볼게.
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돌집도 붙었다. 차 타고 내려오니? 뛰어 내려오니?
뛰어내려왔어. 지금 여기. 여기.
뭐야, 우리 바로 앞이네?
어이.
<laughs> 아씨. 어, 나이스.
바로 킬.
어디야? 아,
파란 핑 아니고 노란 핑.
위에 뛰던 애.
노란 핑 기절이야. 파란 핑 아닌데?
파란핑이 있어.
노란 핑 바사였고 파란 핑 안 보여. 아, 저 수류탄 터지는데요?
어, 그쪽이야.
저쪽은 안 보여.
킬! 아오. 이거 연막길 뿌려줘.
어디로?
어.
돌집으로?
여기 가야 돼. 가야 돼. 어쩔 수 없어. 가야 돼, 이거.
우리 연막 졸라 많네?
돌집 뒤로 뚫으면 돌집 뒤로 붙자, 뒤로.
섬광 하나 뿌린다, 나 이거.
앞쪽은 뒷각 맞을 것 같아.
앞에.
아,
바사.
오케이.
하나, 둘, 셋!
뭐야, 너무 멀리 갔는데?
잘 갔는데?
아, 안 닿네.
나 하나 남았어. 조금 아껴야겠다. 어휴.
저거 계속 형, 어? 기절.
어, 나이스. 정면 하나 남았네?
왜 하나야?
두 개야, 둘.
왜 하나야? 아니야.
아, 둘이, 아, 하나 남았네? 더 남았네?
여기 있다. 오른쪽 길리. 95방향. 95방향 자기장 끝쪽에 조그만 바위 하나 있지.
차.
그쪽에 삼뚝 길리 하나 있다. 대가리 맞췄는데 살았어.
열심히 뛰어서? <laughs> 2층으로 올라가. <laughs> 열심히 뛰어, 열심히 뛰어.
저긴 진짜 안 닿는데?
넌 나오면 죽는 거야.
왼쪽으로 뛴다. 버스에 다시 붙었다. 나이스. 야, 라스트 바위다.
<laughs> 저 걸쳐? <laughs> 왜 저기 숨어 있는 거야?
걸치나봐.
걸칠걸? 걸쳐?
<clears throat>
연막 하나 뿌리고.
저기 걸치면 근데 그 다음은 뚫어야 돼. 근데
화염병이나 수류탄 있는 사람.
뭐 던진다 얘? 야, 그게 맞았으면은 우리도 맞췄어 이 새끼야.
어, 안 말?
<laughs>
네.
화염병 수류탄 다 없는데?
간다!
같이 가자. 뭐 던졌는데? 아닌가?
내가 연막 던졌어.
간다?
잠깐만, 형주 같이 들어가고 내가 M24로 오른쪽만 본다.
같이 가요, 같이.
아! <laughs> 누가 나 때렸어.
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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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야, 수류탄! 뒤로 빼, 뒤로 빼.
나 피 먹을게.
나왔었는데.
나 돌에 붙음.
한 대 끝!
나이스.
아야, 베이비. 아.
어.
<laughs>
M24 레전드 찍었다.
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